나엘아, 안녕. 따끈. 나엘이 관심을 갖는다.
된다.
도준이는 그냥 여기에 빠졌네. 도준아, 나엘한테 인사해줘. 응?
지금 막 장난감이 새로우니까. 그치? 그치? 이제 안 울지? 그치? 응? 이제 안 울지? 산 건데.
아, 진짜?
어제 당근으로 산 건데 또.
아, 나도 사야겠다. 좋아하네.
이거, 아니, 애기가 이제 유모차에 잘 안 앉아있으려고 하는 거야. 좀 자아가 생겨가지고.
그치.
찡찡거리면서 막 심하게 그러니까. 도준이.
<laughs>
서로.
도준아, 그거 나엘이 건데. 그거 나엘이 거야. <laughs>
응?
다 울었어?
도준이. 도준이 참 순하다.
아, 너무 예뻐, 둘이. 아유, 또 친구가 노는 거 뺏으려고. 그래도 재밌어 보여? <laughs> 나엘이 당황. <laughs>
<laughs> 끄끄.
왜 뺏어, 도준아? 다시 줘. 응?
진지 않네.
<laughs>
<laughs>
아유.
그래, 네가 제일 좋아하는 건 도준이가 갖고 있어.
귀여워.
그치? 이빨 난 거 진짜 귀엽다. 어머, 야야야, 멱살을 잡으려고 해, 친구를.
아니, 괜찮아, 괜찮아.
아, 나 너무 웃겨, 어떡해.
도준아, 너 거 아니야.
얘네 둘이 그 일자 차이가 얼마 없잖아, 거의.
그치, 그치.
그래서 애들이 지금 발달이 거의 비슷한 것 같아.
그니까. 거의 비슷해.
그래서 지금 그래서 웃긴 것 같아.
<laughs> 아이고, 귀엽다, 이거. 너 왜 한숨 쉬어? 자기도 할 거라고.
갑자기 또 이제 막 하기 시작했어. 자, 도준이는 이거 돌리자. 괜찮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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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친구들.
<laughs> 자기가 울다가 얘가 우니까 <laughs> 그쳤어.
그니까 당황했어. 아,
이번에 또 얘다. 돌아가면서.
괜찮아.
뭐야, 돌린 노래 하노네? <laughs> 뭐 하는 거야?
그런 거 봐.
도준아, 왜 따라 울어? 자.
짠!
짠.
똑똑똑. 안녕하세요. <laughs> 잘 잤어요? 잘 잤어요? 강아지. 준아, 엄마 고구마 줄게. 고구마. 고구마 먹어보자. 우리 애기 고구마 주세요. 아. 어때? 고구마 어때? 맛있어? 맛있어? 빨리 주세요. 도준. 도준. 말은 힝, 힝, 힝. 고양이는 야옹, 야옹. 강아지는 돼지는 꿀꿀, 꿀꿀, 꿀꿀. 재밌다. 아유, 뭐 가만히 있어요. 엄마 치카치카를 하는데, 도준. 냄새를 알아요. 이수진. 응.
주차장 도색을 7월 29일부터 8월 2일까지 실시하며 311동부터 313동 2번 지하 주차장 입구 1개.
된다고.
도준아 신나. 친구 보니까 너무 신나. 안녕 단우야.
박수만이다. 아니, 안녕.
안녕 단우야. 너무 귀엽다 너. 아이고 왜 친구 발을 때려.
너무 신나서.
안녕. 아이고 아이고 아이고. 이렇게 무아지경으로 신난다고? 응?
응. 도준아. 아, 귀여워. 아, 안녕.
뿌앵. 뿌앵. <laughs> 우리 되게 악덕 부모들 같아. 뿌앵. <laughs> 알았어, 도준아 미안해. 그만할게. 미안해 미안해.
엄마 맞아.
도준아. 이도준. 어디야? 도준이 막국수제 왔어요? 와, 너무 맛있겠다.
도준아.
엄마 봐야지, 엄마. 엄마, 엄마. 똑같은 거야?
어?
똑같은 거야?
어.
엄마 안녕.
음. 잘라볼까? 오. 단면. 도준아, 도준아. 아. 먹어보자, 이거. 잠깐만. 쉽게 되는 그런 초콜릿이 아니네. 어때? 좀 비싼 감이 있다.
맞아.
내 육아템 또. 도준아. 짠 할까요? 짠!
짠.
힘 엄청 준다. 똥 싸긴 싸네. 똥 싸고 있는 이도준. 잘 안 나와. 아니야, 힘줘, 힘줘.
힘줘, 힘줘.
보고 있지 않을게.
자.
몇 대 몇 비율인가요?
1대 3입니다. 위스키가 1이고요. 토닉워터가 3입니다. 정확한 비율로 했을 때 가장 맛있는 하이볼이 완성됩니다.
그렇군요.
레몬즙을 조금씩.
그 정도밖에 안 뿌려?
그리고 얼음은 살짝만. 이 정도.
시끄러워라, 도준씨. 자, 짠!
짠.
무한 반복.
펴봐, 펴봐. 안 돼, 잡을 거야. 펴보라고 먹을 거야.
나왔다, 나왔다. 옳지, 옳지, 옳지.
잡았어. 안 돼, 안 돼, 잡을 거야.
어이구, 어이구, 어이구. 떨어졌어.
잡을 거야. 일단 왼손한테 줄게.
떨어졌어. <laughs>
오른손한테 줄게. 다시 싸워봐.
아이고.
<laughs>
너 그거 어느 세월에 먹을래?
어?
드디어. 옳지, 옳지. 그 상태에서 먹어. 그렇게 먹어. 옳지, 그렇게 먹어.
나왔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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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왔다.
나왔잖아. 먹어, 먹어.
먹어.
드디어. 아이고, 거기 아니고, 거기 아니고.
오, 성공.
오이구. <laughs> 귀여워.
<laughs> 잘했어요.